안녕하세요, 또이슈입니다. 그룹 젝스키스 출신 고지용이 코로나19 사태 속 사회적 거리두기를 권장하는 시점에 가족과 함께 한강 나들이를 다녀온 사진을 공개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고지용은 오늘 오전 자신의 SNS에 오랜만에 주말 한강 나들이 모두 힘내세요. 지겨운 바이러스 Wish you all stay healthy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는데요. 공개된 사진에는 마스크를 쓰고 한강 부근에서 여유를 즐기고 있는 고지용 부부와 아들 승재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이를 두고 누리꾼들의 반응은 비판과 옹호 이렇게 두 가지로 갈렸는데요. 먼저 비판하는 누리꾼들의 반응을 보면 반면 옹호하는 누리꾼들도 있었습니다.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 자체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목적이 분명하지만 내면에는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보다 국민 한 명 한 명이 방역 전문가가 돼서 자신의 건강은 물론 전 국민의 안전을 지킨다는 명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일부 누리꾼들의 말대로 나들이를 다녀올 수는 있지만 굳이 공인인 고지용이 자신의 SNS에 게재를 한 탓에 논란이 된 상황인데요. 어떻게 보면 지난 주말 사회적 거리두기에 지친 많은 이들이 여의도에 벚꽃 구경을 나갔지만 그 사람들 모두를 비난하기보다는 얼마나 지쳐 있었으면 결국 나갔을까 하는 반응이 있는 것처럼 고지용도 사회적 거리두기에 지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답답함을 이기지 못하고 아이와 함께 외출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논란으로 현재 게시물을 삭제한 만큼 본인도 단순히 공인으로서 생각을 잘못한 부분은 충분히 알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도 이슈는 또 이슈.